예, 오늘은 이언 박사님 모시고 인공지능 의사, 뭐 인공지능 의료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언 박사님을 먼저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이언 박사님 현재 길병원의 인공지능병원 추진단장 이렇게 돼 있는데, 길병원이 인공지능 암 진단 시스템을 제일 먼저 도입했죠. 이 박사님이 이제 주축이 돼서 도입하셨는데, 그 이후에 다른 지방의 대학들이 여러 군데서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아주 암 진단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병원을 아예 확대하는 걸로 해서 추진하고 계신 모양입니다. 제가 이 박사님을 알게 된 거는 제가 아는 한은 의료 분야에서 IT에 대해서 제일 해박하신 분이다 이렇게 알고 있고요. 제 또래에서 자기 병원 전문 영역을 갖고 계시면서 IT를 그때부터 한 사람이 많지 않아요. 굉장히 병원의 IT의 선구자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전공은 신경외과, 쉽게 하면 뇌 문제 있으면 뚜껑 여는 <laughs> 뇌 수술을 전문하는 의사신데, 길병원에서 초기 단계에서 의료 전산화를 하셨고요. 쭉 했었고, 그래서 IT 분야에 굉장히 박식하시고 굉장히 혁신적이십니다. 저하고 십수년 교류를 하고 계신데, IT를 활용해서 병원 또는 의료 분야의 혁신에 대해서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고 또 실천하고 이렇게 하십니다. 우리 지금 먼저 번에 규제 혁신에 대해서 구태원 변호사 모셔서 규제 혁신에 대해서 같이 한번 들은 적이 있는데, 우리 지금 이 박사님도 구 변호사와 같이 규제개혁 담당이라고 하는 그런 단체를 같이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의료 분야에 그렇게 하고, 어느 정도 AI의 의료 분야에 꽤 명성이 있은 분이냐 하면, 얼마 전에는 한국하고 스웨덴이죠? 스웨덴하고 정상회의할 때 인공지능 의료에 대해서 두 대통령 앞에서 발표하신 분이에요. 상당히 AI의 의료에 대해서 굉장히 해박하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약력은 그냥 간단하게 보면 한양대학교에서 박사를 하셨고, 그 이후에는 길병원에 쭉 계셨어요. 그 이후에 여러 가지 하셨고, 또 의료보험공단에서 의료 수가 이렇게 심사하는 일도 하셨고, 이렇게 아주 굉장히 혁신적이신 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그 의료 IT를 하셨고 또 인공지능 암센터 뭐 이런 거 하셨고요. 특히 최근에는 유튜브에 빠지셔서 그 유튜브에 아주 수백 개, 저 몇백 개 될 것 같은데 200, 300개 되리라고 생각하는데 그 매주에 한 번씩 그 유튜브 방송을 하십니다. 그래서 닥터들의 쌀전이라고 그래서 그 경우에 따라서 토론하기도 하고 그 의료 분야의 분야별로 또 이렇게 의사들을 모셔서 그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이렇게 지식을 전달하고, 그래서 그 의료 지식의 대중화라 그럴까, 그런데 굉장히 또 기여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유튜브를 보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학술 분야는 뭐 제가 알 수 없는 분야라서 이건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활동이 <laughs> 많으신 분이다 그냥 이렇게 알면 되겠고요. 다만 인공지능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덧붙여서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요새 특히 선거한다고 뭐 갑자기 AI 뭐 인공지능이 화두가 돼갖고 뭐 많이 틀리니 뭐 더 많이 아니 덜 아니 뭐 이렇게 난리치고 있는데, 참 이렇게 보면 아, 이 사람들이 너무나 단순하다 이런 생각을 갖기도 하고 그럴 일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얼마 전에 우리가 방송에서 특집으로 오락 프로그램 비슷하게 한번 한 적도 있었죠. 그래서 인공지능하고 6개 분야에 이렇게 저기 뭐라 하지? 이 시합을 하는 뭐 골프도 하고 또 범인 색출하는 뭐 이런 것도 하기도 하고 뭐 작곡도 하고 이렇게 한 6개 분야에 대해서 이렇게 대결하는 그런 프로도 있었습니다. 근데 인공지능이 어떻게 이렇게 사회에 접근할 거냐 이렇게 보면 저는 이렇게 생각하죠. 첫째는 인공지능을 활용하면 인간의 능력으로서 하기에 굉장히 아주 힘들거나 손대기 어려운 것들을 할 수 있는 것들이 꽤 많이 앞으로 생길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데이터로 생각해도 그냥 우리가 그냥 이렇게 시각적으로나 뭐 이렇게 데이터를 그냥 적당히 모아서 하는 정도가 아니라 상상도 못하는 정도의 양의 데이터를 가지고 뭔가 인사이트를 얻어내는 이런 거는 인공지능을 쓰지 않으면 상당히 힘든 이렇게 될 수 있을 거고요. 어떤 분야는 예를 들면 사람이 잘 할 수는 있는데 아니면 그거를 보완적으로 사용하든 아니면 예를 들면 대체시키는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뭐 그래서 굉장히 단순하게 볼 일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해서, 아, 이걸 쓰면 이게 한 가지가 없어지고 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다 이거죠.
예를 들면 얼마 전에 제가 칼럼에서도 한번 썼었는데 의사들도 심지어는 한 20% 정도, 18% 정도는 인공지능을 도입하면 안 된다 뭐 이렇게 의사 표시도 했다고 하는데 그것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인공지능이 의사를 대체한다 이런 생각보다는 상당히 의사들의 예를 들면 능력이라 할까, 의사들이 할 수 있는 그거를 좀 더 높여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영상의학, 지금은 이제 인공지능 하는데 영상의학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3, 40년 전에는 뼈 부러졌을 때 엑스레이 찍는 걸 영상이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뭐 초음파에다가 뭐 MRI에다가 오만 가지 다 해서 어떻게 보면 병원에 영상의학이 없으면 운영이 안 될 정도로 핵심으로 자리 잡았는데, 그러면 영상의학만 갖고 뭘 하냐? 아니고 나머지 각 분야의 전문 의사님들이 판단하는 거를 뒷받침해 주는 게 영상의학이듯이 인공지능의학도 뭐 비슷하게 되지 않을까. 각 분야의 전문성을 더 높여주고, 맞으면 정확도를 높여주고 또 예측해주고 뭐 이렇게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단순하게 그냥 이게 뭐가 인공지능이 되면 뭐가 대체된다 이렇게 생각할 것도 아니고 그렇다. 그래서 좀 더 폭넓게 이렇게 우리 사회에서 인공지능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냐 이렇게 좀 보면 좋겠고, 그래서 의료 분야에 대해서는 오늘 이언 박사님 모시고 얘기 듣도록 하겠습니다.